안녕하십니까, 대구 동양상사입니다. 음, 스타렉스 차량에 발판을 달고 있고, 어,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에 어, 아이모비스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을 설치하였습니다. 먼저 동작 방법은 운전석 옆에 버튼을 한번 원터치로 누르면은 문이 열리고, 한번 원터치로 누르면은 문이 닫히고, 한번 더 누르면은 문이 열립니다. 어, 그리고 문짝 문을 여는 방법으로는 리모컨으로도 문을 열 수가 있고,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문을 한번 당겼다 놓으면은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한번 당겼다 놓으면은 문이 열리고 닫히고, 문이 닫힐 때 위에서부터 이 감압 센서가 되어 있어서 문이 닫힐 때 감압 센서가 탁 건드리면은 다시 안전하게 문이 후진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동문의 제일 중요한 점은 이 락 장치가 뒤에 락이 따닥 소리와 함께 이 문이 완전히 닫혀야 됩니다. 이 문이 어, 오르막이나 이런 데서는 어, 밑에 와이어로 된 부분, 이런 자동문들은 어, 차가 오르막이 되어 있거나 이럴 때는 어, 문이 덜 닫힙니다. 어, 저희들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은 아무리 오르막에서도 문을 따닥 소리와 함께 완전히 문을 잠가줍니다. 자동문의 역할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문을 닫아주고 열어주고 한데, 어, 그거를 어, 저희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은 확실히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합니다. 실내에서도 문을 열고 닫고 할 수가 있고, 어, 혹시 자동문이 수리를 할 때는 고장이 났을 때는 이 부분에 어, 넣어서 레버를 완전히 이렇게 구십 도로 돌려주시면은 수동으로 기존처럼 문을 열고 닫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자동으로 할 때는 완전히 우측으로 제키고 그랜드 스타렉스 자동문을 설치를 합니다. 와이어형, 기존의 와이어형은 문이 안 닫히는 현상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해서 어, 이렇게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으로 많이 교체를 하십니다. 이상 대구 동양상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